민주주의가 밥 먹여주냐? 우리의 미래를 구할 K-민주주의의 핵심 정신은 민주주의의 가치인 자유, 평등, 연대를 철저히 복원하는 것입니다. 민생 경제를 파괴한 친위 군사 쿠데타를 통해 목격한 것처럼 민주주의의, 민주주의와 경제는 결코 떼놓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. 불평등과 양극화, 빈곤의 파고가 성장을 가로막는 위기의 시대, 이때의 자유란 곧 경제입니다. 자유란 굶주림을 채워줄 따뜻한 식사이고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 괜찮은 일자리이고 빚의 늪에 허덕이던 나를 구해줄 사회 안전망입니다. 가족이 함께 식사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가정에서 휴게 공간도 없이 땡볕을 견뎌내야 하는 일터에서 어디에 사는지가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사회에서 한번 탈락하고 실패하면 다시는 일어설 수 없는 그런 나라에서 어떤 자유가 있겠습니까? 자유롭게 선택할 자유를 넘어선 평등할 자유, 공동체의 향방에 대해서 함께 토론하고 참여할 자유, 미래를 위해 꿈을 포기하지 않을 자유, 자신의 노력으로 삶의 조건을 바꿀 수 있는 자유, 한 사람의 사회 구성원으로 자립할 수 있는 자유야말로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켜낼 원동력입니다. 우리 옛말에 민주주의가 밥 먹여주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민주주의가 밥 먹여준다는 사실을 증명해 내야 합니다. 민주주의야말로 우리 모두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발견하고 저마다 꿈을 꿀 수 있는 창의와 도전, 희망이 넘칠 나라를 만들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정치 체제임을 끊임없이 입증해 나가야 합니다. 그래야 성장의 탈을 쓴 반민주 세력이 불평등과 빈곤의 틈새를 파고들어 우리의 민주주의를 파괴하지 못하도록 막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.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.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이미 우리가 나아갈 더 나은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.